미니멀하지만 실속 있는 베이커리 주방 만들기. 베이커리 주방 미니멀하고 실속 있는 시공 사례 알려드려요. 먼저 보시는 제품은 맞춤 제작한 싱크대와 상부 타공 선반, 다음으로 업소용 four door 냉장 냉동고도 세팅해드렸지요. 주방을 구성할 때 충분한 냉장 및 냉동고의 확보는 기본. 그 옆으로 발효기와 데크 오븐기도 보이시지요? 이십 단의 디지털 컨트롤 발효기로 습분사 방식의 제품. 정확한 온도와 습도를 세팅하고 시간으로 컨트롤합니다. 다음은 데크 오븐 이메이단으로 그 기능과 내구성이 우수한 제품입니다. 하부에는 이열의 빵트레이 보관함으로 편리하게 적재 보관, 오븐 상부에는 일체형 배기 후드까지 장착 완료. 맞은편에는 작업대를 규격에 맞추어서 제작 후 시공, 그리고 하부에는 테이블 냉장고도 적용하여 드렸습니다. 상부는 작업대로 하부는 냉장고로 사용합니다. 이와 같은 주방을 구성하기 위한 사전 작업이 필요한데요. 바로 주방의 구성에 대한 도면 작업이 선행된답니다. 주어진 주방 공간의 장비를 실사이즈로 세팅하고요. 배치가 작업 동선에 효율적인지 검토해 본답니다. 시공 시에 발생할 수 있는 시행착오를 사전에 시뮬레이션, 장비별로 시공을 위한 전기, 수도 배수 및 배기에 대한 시공 도면까지 준비 후 인테리어 설비팀에 전달하여 미니멀 주방 공사를 완료. 베이커리 주방 시공 컨설팅 전문 비케이씨.